자, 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사회책 68, 69, 70쪽 공부하면서 일상생활에서 민주정치가 원리가 적용된 사례를 찾아봅시다. 자, 한번 공부해 볼게요. 마찬가지로 이번 시간은 일상생활에서 민주정치의 원리가 적용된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지난 일요일에 소영이네 가족은 장을 보러 갔다가 대형 할인점 앞에 붙어있는 안내판을 확인했다. 호기심이 생긴 소영이는 신문기사를 검색하다가 다음과 같은 내용을 찾았다. <clears throat> 자, 유통산업발전법에 따라서 휴점을 합니다. 즉, 법으로 대형마트가 쉬는 거, 그치? 쉬는 것을 바로 의무화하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이 신문기사의 내용을 한번 그러면 읽어볼까요? 전통시장과 대형 할인점의 갈등. 그치? 우리 사회에서 갈등이 발생할 수 있다. 그치? 요걸 이제 해결해가는 과정이 우리가 정치구나 이런 걸 배웠죠? 이천 땡땡년 땡땡동 전통시장에서 불과 200m밖에 떨어지지 않은 곳에 대형 할인점이 들어섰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 전통시장하고 이 대형 할인점 사이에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치? 전통시장이라고 하면 우리가 옛날부터 있었던 그런 시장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대형 할인점은 여러분이 알고 있다시피 뭐 이마트, 뭐 홈플러스, 뭐 이런 것들을, 롯데마트 뭐 이런 걸 의미하는 거죠. 대형 할인점이 생긴 후 전통시장에는 사람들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 그러나 대형 할인점은 각종 기획 행사와 할인 행사로 북새통을 이뤘다. 결국 이 전통시장의 전체 매출액은 절반으로 감소했다. 그렇지. 전체 매출액이 절반으로 줄었다. 수입이 절반으로 줄었다는 거죠. 또 대형 할인점 때문에 전통시장과 골목상권의 위기가 커지고 주시장 주변의 교통 문제가 매우 심각해졌다. 이에 전통시장 연합회는 전통시장 근처에 대형 할인점의 입점을 취소해달라고 요구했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이 기사의 내용은 결국 전통시장 가까이에 대형 할인점이 생기면서 결국 사람들은 전통시장을 이용하기보다는 바로 대형 할인점으로 가게 됐죠. 그래서 이제 이 전통시장 상인과 대형 마트와 이제 갈등이 생겨난 거죠. 그러면 이런 전통시장과 대형 할인점의 갈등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것이, 우리 사회는 그러니까 바로 민주정치의 원리에 따라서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고 생각해 보면 되겠죠. 그쵸? 바로 이 해결 과정을 어떻게 해결할까? 그치? 민주적인 태도.
이걸 통해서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해결해 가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좋아요. 자, 소영이는 대형 할인점이 휴무일을 정해 쉬게 된 까닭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그 과정을 정리해 봤다. 그쵸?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 1번 대형 할인점이 들어오면서 생계가 어려워진 전통시장 상인들은 대형 할인점의 입점을 취소해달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상인들의 결국 어려움이 생긴 거잖아요. 전통시장 상인들이, 그쵸? 이 사람들의 결국 어려움이라는 건 뭘까요? 그치? 문제는 결국 첫 번째로는 결국 손님이 너무 줄어들었죠. 그쵸? 그 다음에 매출액이 아까 절반으로 줄었다. 이런 매출액이 절반으로 줄었다. 이런 피해를 이제 입게 되는 문제점이 발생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이 만약 이 전통시장의 상인이라면 이 문제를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이 사람들도 우리나라의 국민이기 때문에 바로 자신들의 의견을 낼 수가 있겠죠. 첫 번째 방법은 우리 이전에 배웠던 것처럼 상인들을 모아서 이렇게 플랜카드를 들고 시위를 할 수 있는 거죠. 시위를 할 수 있는 권리가 있으니까. 두 번째로는 이 문제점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우리 언론사, 신문사나 방송사와 같은 곳에 도움을 요청해서 뉴스를 통해서 사람들의 여론을 모아볼 수도 있겠죠. 세 번째로는 시청과 같은 공공기관에 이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민원을 넣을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을 해볼 수가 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두 번째로, 자, 결국 이렇게 언론사의 도움을 받았다. 그치? 이런 소식이 전해지자, 언론에 전해지자, 방송을 탄 거지. 전통시장을 보호해야 한다는 여론이 형성되었다. 예, 여론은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여론은 이제 사람들의 그런 대다수의 의견, 이런 것들을 바로 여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치? 대다수의 의견. 사람들의 생각이 이제 전통시장을 보호해야 된다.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거지. 그래서 국회에서는 바로 이런 공청회를 열었다. 그치? 공청회는 다른 사람들의 여러 가지 의견을 들어보기 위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쵸? 자, 그럼 여기서 도움을 주기 위한 기관이 나왔네요. 바로 국회죠, 국회. 왜냐하면 국회는 결국 이 국민들의 대표들이 모인 것이니까, 그치? 이 국민들의 어려운 점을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의견을 들어보고 있는 것이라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의견들을 들어봤고, 3번 정부는 대형 할인점에 대한 규제가 기업의 영업을 방해하고, 그치? 소비자에게 불편을 줄 수 있어서 신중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지.
그러나 국회는, 그치, 대정부 질문, 그치, 국회의원이 정부의 문제점을 제기하는 제도인 이 대정부 질문에서 전통시장을 보호하는 법이 필요하다며 정부를 견제했다. 그러니까 우리 권력이 나눠져 있다는 거 배웠잖아요. 그쵸? 네, 정부 역시 무조건 국회의 말만 듣는 것이 아니라, 그치? 또 국회도 무조건 정부의 말만 듣는 것이 아니라 서로 이렇게 역할을 나누어서 견제하고 균형할 수 있게 이렇게 해 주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쵸? 그러니까 국회가 한 일은 결국 그런 국민들의 의견을 들어보는 일들을 했고요. 정부도 반면에 신중한 태도를 취했다. 그치? 이렇게 서로 일들을 나누어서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 4번 마침내 국회에서는 전통시장 상인들을 보호하는 법을 만들었다. 그치? 우리 국회가 하는 일은 법을 만드는 거였잖아요. 그래서 전통시장 상인을 보호하는 법안이 통과되었음을 알립니다. 이 법으로 지방의회는 대형 할인점의 위치, 아까 문제가 뭐였죠? 너무 전통시장이랑 가까웠잖아요. 그쵸? 또 영업시간들을 제한하는 조례를 만들 수 있게 되었다. 이 조례라는 건 그 지방자치단체가 만들 수 있는 법을 의미한다. 그래서 이 법을 만들어서 바로 대형 할인점의 위치나 영업시간을 제한할 수 있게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맨 처음에 봤던 누구였죠? 소영인의 가족이 대형마트를 갔을 때 대형마트가 쉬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도 아마 경험해 본 적 있을 거예요. 한 달에 2번 정도 일요일에 대형마트는 의무적으로 휴업을 하게 되어 있죠. 5번 대형 할인점에서는 이 법에 따른 제한 조치가 영업활동에 해를 끼친다며 결국 소송을 제기했다. 즉 이런 국가 행동이 자신들에게 영업을 방해한다. 그러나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재판을 해주는 것은 바로 이 법률이 우리나라 헌법에 맞냐 맞지 않냐. 즉 대형 할인점이 장사를 하는 그 자유를 이 법이 침해했다라고 해서 헌법의 가치에 어긋난 것입니다. 이걸 판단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헌법재판소가 되겠습니다. 이 헌법재판소는 전통시장을 보호하는 조치가 옳다. 그러니까 법이 잘못된 것이 아니다. 이런 판단을 내려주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러니까 이 대형 상인점의 사장도 역시 전통시장 상인을 보호해야 한다는 것은 당연히 이해하겠지만 자신들의 영업의 자유와 재산권을 침해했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갈등을 해결해주는 또 하나의 공간이 바로 이 법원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 헌법재판소가 이 전통시장 상인을 보호하기 위한 이 조치는 헌법에 어긋난 것은 아니다 라고 하면서 결국 전통시장 상인들의 편을 들어주게 되면서 대형 할인점은 이런 영업 제한을 받게 되는 것이죠.
자, 전통시장과 대형 할인점 사이의 갈등을, 그치? 국가기관이 나서서 해결하는 과정에서 대형 할인점의 휴무 일이 결국 정해졌죠. 이처럼 국가기관이 하는 일은 우리 생활과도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이런 국회, 정부, 법원과 같은 이 국가기관이 결국 국가의 주인인 우리 국민의 바로 자유와 바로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서로 일을 나누어 맡아 하면서 제일 중요한 건 견제와 균형을 유지한다 라는 것이죠. 이런 국민이 주권을 가지고 있고 또 권력을 나누어 놓는 것은 우리 민주정치의 아주 중요한 원리라고 할 수 있는 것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렇게 일상생활의 아주 다양한 부분에서 우리 국가기관들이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라는 것을 꼭 생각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일상생활에서 민주정치의 원리가 적용된 사례를 더 찾아봅시다 라고 돼 있어요. 그쵸? 뭐 우리가 이미 배웠던 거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리 어린이 보호구역, 그치? 여러분 학교 스쿨존에서 어린이를 보호하기 위한 다양한 장치들이 마련되었던 거 봤죠? 그쵸? 이런 것들 바로 민주정치의 원리가 적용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 우리 코로나 방역과 관련된 여러 가지, 그치? 뭐 조치들이 있었잖아요. 마스크를 의무로 써야 하고, 그 다음에 뭐 식당이나 이런 곳에 영업 제한 시간도 있었고요. 그쵸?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정부가 여러 가지 안을 마련했고, 국회는 또 그것을 견제하고, 그치? 여러 가지 이런 것들도 다 국가기관들이 서로 나누어서 맡은 일을 했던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큰 1단원 우리나라의 정치 발전을 맞춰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주제 마무리부터 쭉 한번 보면서 이번 단원 학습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